약간 요런 느낌으로, 요런 느낌으로 해야 돼. 또 튀기면 안 된다고.
자, 반갑습니다.
아니, 무슨 미션 중이야?
김장 담글 때 시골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.
오늘 휴일 근무하고 아, 족발 하나 가져왔습니다.
양념 다 배라고.
그치. 거의 밑에서부터 끌어올리잖아.
오케이.
마트는 문 닫는 날
비볐으니까 먼저 시식할 내가 기회를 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네, 가볼게요.
족발 전문점에 가서
네, 드시죠.
딱 이거 그냥 하나를 딱 집어가지고
가져왔습니다.
아, 오케이.
확실히 일
그냥 갑니다.
아, 찍어 먹어야 돼요.
인 족발이네. 마트랑 때깔이 좀
어, 형, 이거 웃긴데?
네.
다릅니다.
이거 새우젓 안 찍어도 맛있어. 먹어봐.
싱겁지 않다.
응.
확실히 맛있어 보입니다.
음, 음, 음.
아, 웃기네.
자, 이거는 뭐 앞발이네, 앞발.
어, 제일 부드럽다. 아니, 소주 잘해주세요.
쫄깃쫄깃한 앞발.
약간 우리 피디님 목소리 같지 않아?
예.
그러고 보니까 쌈도
음, 감사합니다.
네.
있네. 어우, 짠.
음. 음, 쌈 싸 먹어야 돼.
응.
와, 부드럽다.
응, 응.
리얼 깽씨랑
네.
네, 어.
일잔 하는 걸로. 어다.
음, 말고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음.
음.
형.